정동진이래요. 동해바다, 겨울바다 왔습니다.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 와! 와! 우! 와! 오, 역시, 역시 바다는 동해바다야. 어, 정동진 오니까 생각나는 게 너무 많아요. 여러 가지 그 추억들이 많은, 추억들이 많은 곳이에요. 정말 이 시원한 바다, 동두천 문화거리 상인의, 상인의 회장님 분들이 나의 마음을 이렇게 속 시원하게 달래주는 바다를 데리고, 데리고 왔네요. 와! 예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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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, 너무 좋다. 오, 아우, 아우, 아우. 오, 오. 예? 우리 회장님, 짠.
아니야.
우리,
의자에서. 아유, 너무.
우리 회장님, 회장님 이렇게 좋은 데 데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거잖아, 이거. 아유.
어우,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역시 바다는 동해 바다예요. 예, 우리 사모님하고, 예. 왜, 왜 우리 진주, 아, 보기 좋습니다. 진주옥 사장님 붙어봐요. 이게, 진, 진주옥 사장님 뭐 이쁘, 이쁘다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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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계로 나가는 방송입니다, 지금.
옆으로 붙어요, 빨리. 촬영하시잖아.
<laughs> 어, 너무 좋습니다. 자, 방송 그럼 여기서 끊고 사진 찍어 드릴게요.
예.